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두 번째, 예, 또 워낙 또 많은 어, 분들이 또 호응을 해주셔갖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순차적으로 보내다 보니까 조금 밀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왜냐면 하루에 만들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고, 또 우리 또 어머님이 무릎 수술을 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좀 아직 힘이 많이 또 붙입니다.
네네.
그래서 주문 주시면은 저희가 그때 만들어서 보내드리는데, 앞에 또 주문 주신 분들 때문에 순차적으로 보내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일단은 어 요거는 어 국산 백 퍼센트입니다. 저희가 쑥을 뜯고요, 찹쌀 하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 저희가 이제 만든 쑥떡이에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요게 이제 저희가 쑥 인절미, 쑥 인절미고, 요게 지금 삼 킬로그램에 저희가 열한 개에서 열세 개 정도가 들어갑니다. 열한 개, 열세 개고요. 그리고 요 보시면은 어, 국내산, 예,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죠. 뭐 저희가 생산을 하니까 백 퍼센트 참쑥떡이고요. 삼 킬로그램에 삼만 구천 원, 삼 킬로그램에 아까 전에 그거 열한 개에서 열세 개가 들어갑니다. 택배비 무료. 육 킬로그램에 칠만 팔천 원인데 저희가 천 원을 할인해서 칠만 칠천 원, 택배비 무료입니다. 그리고 어, 요게 이제 설탕이 약간 가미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는 설탕을 빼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설탕 무설탕으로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설탕을 넣지 않고 보내드립니다. 그 국산 콩가루는 삼백 그램에 삼천 원, 오백 그램에 오천 원이고, 요것도 설탕 빼달라면 설탕을 빼줍니다. 그리고 이건 별도 이제 금액이에요. 순차 발송이고요. 네이버 주문서로 가능하신 분들은 네이버 주문서로 해주시고요. 문자로 가능하신 분들은 공일공 육오삼십 공구팔칠입니다. 공일공 육오삼십 공구팔칠이고요. 어, 문자를 보내면 바로 답장이 안 갈 거예요. 왜 그러냐면 앞에 미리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문자가 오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전화 받고 뭐 문자 확인하고 하다 보니까 어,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한 개 남겨 놓으시고 다른 일을 하고 계시면은 그, 그 문자로 계좌번호하고 금액하고 갈 거예요. 그러면 그걸로 입금을 하시면은 저희가 그거를 해서 앞에 어, 순차 순번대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 이 떡은요 저희가 하루에 막 마-, 많이 만들어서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 어, 기본적으로 하루에 만들어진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만들어서 그날 보내고, 만들어서 보내고, 그러니까 당일 만들어서 당일 배송입니다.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요거 떡을 한번, 예, 한번 제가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아, 예, 예. 이거 보시면은 요, 요 보세요. 요게 지금 어, 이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짜리인데 요게 삼 킬로그램에 한 열한 개에서 열세 개가 들어가는데 물도 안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죠?
그렇죠. 쑥, 저, 그, 찹쌀은 물을 넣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예.
찹쌀에다가 쑥, 쑥도 여기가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보시면 이게, 그, 다른 거는 일절 들어간 게 없습니다.
야,
그냥 쑥이랑 찹쌀 두 가지에 이제 소금만 살짝, 예, 소금간만 살짝 들어간 겁니다.
와, 와,
그래서 그 무설탕을 원하시는 분들은 설탕을 빼달라고 하면 설탕을 안 넣고요.
음, 음, 음.
일반 기본적으로는 이제 설탕이 넣어서 발송이 됩니다.
아, 맛있다.
네네. 달달하니 이 달짝지근하고, 그리고 이제 쑥떡의 그 향도 나고, 예.
음.
그래서 지금 드셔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예.
이게 뭐 만들어지는 방법 잠깐 뭐, 뭐 얘기해 주시겠어요?
이제 쌀을 쑥, 이제 찹쌀을 불려서 이제 그 갑니다. 갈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찜기에 찌기 전에 쑥이랑 같이 갈아요. 한 번 더 갑니다. 쑥이랑, 쑥이랑. 그래서 쌀하고 쑥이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그걸 로, 이제 그, 그 제분기에다 갈아요. 갈아서 고래 가지고 그거를 이제 찝니다. 그래 찌는데 이 찌는 것도 짧게 찌면 안 돼요. 이게 충분히 익을 수 있도록. 요 찹쌀은 특히나 더 익히기가 힘듭니다.
음,
일반 맵쌀은 가볍게 그냥 쪄도 다 속까지 다 익는데, 얘들은 이제 찌면서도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확인을 해줘야 돼요. 안쪽, 안쪽까지 다 익었는지 확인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충분히 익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펀칭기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막 돌아가면서 이렇게 옛날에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방을, 떡방을 찍었는데 이제 그걸 대신해주는 기계에다가 요거를 돌려서 찰지게 만들어 줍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소분을 해서 요렇게 다 말았습니다.
아, 진짜 이게 만들어 보면 손도 그렇고 진짜 일이 너무 힘들어요.
네네.
예. 그런 만큼 진짜 정성이 많이 들어갑니다.
음. 그렇죠. 이제 농민들이 이제 정성껏 만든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그리고 쑥, 쑥은 자연이 준 이제 좋은 재료죠. 요런 거를 넣고 이제, 이제 살짝만 이렇게 해서 하니까 이렇게 맛있는 쑥떡이 나왔습니다.
음. 야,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콩고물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예, 콩고물.
음.
이거 저 콩고물을 이제 무친 건데, 콩고물도 이제 그 콩을 잘 볶아야 됩니다. 이 볶는 것도 너무 안 볶으면 고소하지가 않고요. 또 너무 많이 볶으면 약간 탄맛이 나고, 그래서 이, 이 절묘하게 잘 볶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무쳐서 먹으면은,
야, 콩가루는 또 뭐 여러분들 또 백 퍼센트 또 저희 또 생산하는 콩입니다.
예, 음, 고소하고, 네.
음,
아, 이게, 이게 자꾸 손이 가요.
진짜 고
이게 한번 이게 맛이 들어오면 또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이, 맛입니다, 이게.
음, 그 쑥도 많이, 쑥도 많이 들어가고 콩고물도 뭐 맛있네요.
네.
근데 이게 진짜 콩고물 무치니까 저는 약간 뭐 목구멍이 작은지 모르겠지만 연세 드신 분들은 요거를 조금 작게 해갖고 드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네, 이거 쑥떡은 못 맡길 수 있으니까요. 이거 드실 때 항상 물, 물 옆에 두시고, 네.
아,
천천히 드십시오. 예.
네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하는 거고, 어, 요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어머님이 이제 무릎 수술을 해갖고 만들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고, 또 그리고 저희 또 친구가 또 같이 도와서 만들고는 있지만은, 아, 이게 농번기다 보니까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보다 좀 일찍 원래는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또 이제 사과 일 또 해놓고 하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이 또 많이 기다리신 점 저희가 또, 예, 또 양해를 좀 부탁드릴 거고요.
예.
어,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이게 이제 한꺼번에 문자가 들어와요.
아, 네.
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이게 원래는 무슨 어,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하면은 그게 다 이렇게 엑셀 정리가 돼서 바로 이렇게 일이 밥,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그런 것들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저희가 그 이제 편의를 봐줘서 지금 문자 주문을 받고 있는데, 어, 문자 주문을 할, 네이버 주문서로 못 하시는 분들은 어, 문자 주문서를 해주시면 저희가 맹 문자 주문을 받을 거고요.
그렇죠.
또 주문서 가능하신 분들은 또, 예, 주문서를 조금 해주시면은 저희가 조금 더 수월하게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하고, 그 순차적으로 이제 당일 제작해서 그 당일 제작된 것만 이제 보내드리도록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뭐 다른 거는 뭐 걱정하실 게 없으시고요. 그냥 주문만 주시면 저희가 잘 만들어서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쑥, 쑥은 지금 저희가 올해 작년에 제가 그 작년에는 처음이었으니까 뭐든지 많이 서툴러 가지고 저희가 준비도 막 잘 안 됐고 그랬는데, 올해는 저희가 미리미리 그 쑥도 이제 많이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 해서 작년보다 조금 더 빨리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예. 계속 자꾸 먹게 되네요.
네.
그리고 이게 다른 이물질은 안 들어가고, 어, 쑥이 이제 쑥심이, 쑥을 갈다 보면 쑥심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심지.
예, 심지가 간혹가다 들어가는 걸 빼서 드시면 되니까, 예, 그거는 섬유질이니까 빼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섬유질, 예, 예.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이게, 어, 도시 사람들 바쁘실 때 아침 대용, 뭐 저녁에도 만약에 입맛 없거나 할 때 한 개씩 드시면은 입맛이 어, 뭐 돌아올 것 같아요.
네.
와.
네. 그래서 요거, 요거 아이들도 이거 쑥떡 예, 이렇게 조금씩 해서 주면은 잘, 잘 먹고 맛있다고 잘 먹거든요.
음. 음.
저희 애들도.
음.
예.
이거 그러면 이거 받았을 때 어떻게 저 보관하면 되는 거죠?
네, 택배를 받으시면은 일단 내용물 확인하시고 그거를 바로 드실 거는 그냥 상온에다 두시고 이렇게 바로 버무려서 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일부는 냉장에 넣어, 넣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보관하고 드실 거는 바로 냉동실에 넣으셔야 됩니다.
음. 어, 냉동실에 넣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꺼내서 먹을 때는요.
네. 네. 네, 꽁꽁 언 거를 드실 때는 이제 그걸 꺼내서 상온에다 그냥 두시면은 저 자연 해동되면 다시 말랑말랑해지거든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 조금 급하시면 레인지에 넣고 많이 돌리면 안 돼요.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사이로 돌리셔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말랑말랑한지 확인해 보시고, 말랑말랑하면 꺼내서 바로 이제 무쳐서 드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그거 옛날에 보니까 밥솥에다가 넣더만.
아, 뭐 밥솥에다가 넣어도 되죠. 예, 그거를 이제 비닐 벗기시고, 예, 요렇게 뭐 접시에 넣어서 밥솥에다 넣으셔도 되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해동을 시켜서 이제 드시면 됩니다.
맞아. 음. 아, 저 자꾸 이게 손이 가서 지금 보통은 자꾸 이게 쑥, 쑥향도 나고 쫀득하니까 계속 입에 들어가요.
네. 음, 네네.
참. 음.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 이제 보낼 때 너무 더우니까 아이스박, 아이스팩을 많이 넣어서 보내드리니까 오히려 도착했을 때 너무 떡이 차갑게 굳어서 그런 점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올해는 저희가 이제 적당히 고 너무 많이 안 넣고 적당히 넣어서 도착했을 때 약간 시원한 정도, 그래서 약간 떡도 약간 안 굳고 약간 말랑말랑한 정도, 그렇게 해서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뭐 저희가 생산하고 또 저희 어머님이 또 정성이 또 들어가서 만든 저희 또 쑥떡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네네.
저희가 또 잘 해서 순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또 저희 쑥떡을 또 저희 농산물을 또 여러분들이 또 구매해 주시고, 네, 너무 또 감사드립니다.
아, 네네. 예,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드리고, 예, 저희가 가격 한번 더 말씀드리고 저희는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예, 예, 국내산이고요. 예, 백 퍼센트입니다. 저희가 참쑥떡이고 삼 킬로그램에 삼만 구천 원. 어, 그리고 쑥은 열한 개에서 열세 개. 요거 열한 개에서 열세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택배 무료. 육 킬로그램에 칠만 팔천 원인데 천 원 할인해서 칠만 칠천 원 택배 무료. 그리고 설탕 넣지 말라면 설탕 넣지 말라고 얘기해 주세요. 무설탕 가능합니다. 그냥은 설탕이 약간 들어가요. 콩가루 삼백 그램에 삼천 원, 오백 그램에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설탕 빼달라면 설탕 빼줍니다. 순차 발송이고 네이버 주문서 가능하신 분 네이버 주문서를 해주시고, 그리고 문자 가능하신 분들은 공일공 육오삼십에 공구팔칠입니다. 공일공 육오삼십에 공구팔칠로 문자를 주시면은 저희가 미리 연락 오신 분들 순서대로 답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바로 답장이 안 됩니다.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다른 일 보고 계시면은 저희가 그 이제 전화번호로 계좌번호하고 저희가 금액하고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때 입금하시면은 저희가 그때 다, 예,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바로 생산해서 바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 이렇게 쑥도 올해 쑥도 뜯고 그리고 백 퍼센트 찹쌀로 해서 이렇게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뭐 믿고 주문 주시면은 저희가 잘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성원해 주셔서 저희가 항상 감사드리고 곧, 어, 성원에 보답하도록, 예, 성실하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